더트리.
아니 씨발, 근데 우리 조합이 왜 이래? 상대도 병신 같네. 잠깐만. 사장님, 제가 무슨 특성을 가야 될까요?
전투가 시작된다. 준비는 되었나?
아, 뭐 상급변이야 미친 새끼가. 아, 이러, 아, 에이, 질풍들이 가야지. <laughs> 색! 수수 쇽.
님, 님, 제가 덫을 가봐야 맛이 있을까요?
예? 님, 이거나 이거나 핥으세요.
음, 아, 아 잠깐.
아,
음, 조금 더 안 돼. 음.
의스 뭐야?
가분비선. 질풍 겐지를 완벽하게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 뭐가 아이 씨발 좆 같은 빛나래잖아. 아이 뭐 제라툴만 하면 좆단 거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쉑!
오케이.
쉑! 쉑!
What?
<laughs> 어?
어?
뭐야? 아, 씨발, 이거 바리안 같은 병신 탱커 아니었으면은 이미 우리가 털었는데.
<laughs>
아 구슬 좀 먹게 해주세요. 구슬 좀 먹게 해주세요.
뭐야? 쉑! 조조족!
아! 늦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아파.
진정.
아, 아 저건 저건 들어갈 만하지 않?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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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예?
You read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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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o no I'm, I'm gay.
아이씨,
님 그리고 존나 튀어야 될 듯?
아, 먹었다. 먹을 것.
조조족 쉑! 조조족 착! 조조족 착! 앙!
야, 상대를 불쾌하게 하는 거에만 관심 있는.
오케이 오케이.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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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I'm coming coming I'm coming. 의외로 또 뭐야, 바리안이 말티엘 잘 뚝갑해거든요? 개선됨.
아, 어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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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쉑! 조조족 착! 조조족 착! 조조족 착! 칭!
아, 너무 즐거운 라인전을 하고 있잖아.
이거지?
아호가!
님들 구슬 주워 먹을 데 없습니까 혹시?
예?
<laughs>
님 뭔데? 아니 전나툴이라고? 말도 안 돼.
뭐 이런 그지 새끼가 다 있어.
내 소가 거기 처박혀 있어주니까 정말 고마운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바투르 <laughs> 공, 공짜로 먹는 중.
아, 영웅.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해.
아, 잠깐만.
소한테 시비 걸러 가야지.
뭐하지? 뭐하지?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는가?
용발 가야지! 아, 진짜 특성 개꿀리는 대로 가고 있네. 뭐야 이 새끼 미친놈인가? 뭐야? 아니 이게 무슨 뭐야? 야, 너 미쳤냐? 또라이 새끼가 씨, 어딜 쳐 기어들어와? 어려워 가제다. 아, 아, 아.
<laughs> 가제제 겐지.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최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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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적,
저것들을 모으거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
최적, 최적, 최적. 먹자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I'm, I'm ready. 안돼, 빛나래야, 제발. 식!
이, 일.
저저족, 착! 저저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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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아픈데. 토우!
저, 저, 저 제라, 제라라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칠 렙 전 제라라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몹시 없네요.
마다, 마다. 마다, 마다.
아, 줘야겠죠?
마, 마다, 마다.
완벽히 조절.
<laughs> 마, 마, 마다, 마다. 아, 아.
아, 마다, 마다.
<laughs>
아, 잠만, 전면을 잘못 썼어. 아, 아, <laughs>
아!
토우야, 색! 마다, 마다. <laughs> 색!
아, 맞아, 맞아.
마다, 마다. 띵! 띵!
아, 너무 불쾌.
아추!
너무 불쾌.
아, 안되겠다.
아, 씨발, 그 전에 바리안이 먹고 가고 있어.
싸, 사이보그의 내성까지 가야겠어. 참을 수 없군.
아, 존나 불쾌하네, 진짜. 와, 씨발. 웜홀이 나왔잖아.
이래도 양악, 양악 상, <laughs> 양악 쓰레기 삼 인판. 아직도 이 새끼들 양악팟 돌리네.
<laughs> 개같이 히어로즈 더 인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씨앗이 곧 자라날 것이다.
이제는 히오스 채널입니다.
그런가? 쉐이크!
스피.
아?
우리 소친구 드디어 한타할 마음이 생긴 건가?
오씨, 무서운 애들 왔다.
어, 뭐야, 빛나래가 여기로 온다고?
빛나래가 bottom에 갔는데? 그냥 들어가면 돼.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빛나래가 bottom을 왔어? 미친 새끼인가? 나래야, 그, 그거 맞니?
악나래.
요시. 요시.
You ready?
아, 투사가 너무 강해. 아, 투사가 너무 강해.
뭐야, 이 새끼.
아, 투사가 너무 강해. 뭐야, 씨발, 왜, 왜 제나가 죽은 거야? 오노.
하지메!
아지네. 해지메레구.
하지메, 레구. <laughs> 하지메.
해지메레구. <laughs>
에헤헤헤.
아, 족같은 바리안 새끼 그냥 쳐맞으면 될 거 가지고.
하지메. 하지메.
아, 나왔다, 봉열참! 일로와, 어딨어? 아, 몰라, 씨발, 들어가. 아, 뭐, 뭐야, 진짜. 아니, 아니.
지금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고 있습니다.
류게게인! 류게게인! 어, 안 맞아. 응, 어, 어.
스? 아! <laughs>
<laughs> 쉐이크! 훌륭한 공격이었다.
우리 구슬이야. 꺼져. 뭐야, 말이야.
안 아파.
씨앗이 또 자라는 어떻게 해야
뭐야, 너 뭐하니, 화매야.
Help me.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뭐하지? 나 심하다의 길 가버릴까, 그냥? 개빡치는데?
흠.
아니, 질풍 겐지면 그거 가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님 질풍겐지가
근데 사실 나 심, 심장, 심장도 안 가갖고. 아, 씨발.
What? 가짜 질풍겐지였다?
어, 이건 내가 할 수, 나도 같이 옆에서 춤춰주는 수밖에 없구나.
씨앗을 모아라.
<laughs> 어, 뭐야, 이거 살아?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 저들은 이제
뭐야, 왜 사?
뭐야.
아무것도 모르지 못한다.
음, 화면가 대신 죽었네요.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조, 좋은 일은 아니.
아마 저의 알바는 아닌 듯하고.
<laughs>
<laughs> 설마 쉑을 하겠다는 건가?
갑자기 한 명이 더 생긴다고?
<laughs> 아, 불, 아, 불쾌해, 씨발.
십 초만 기다려라.
갑자기 제라툴이 공성을 겁니다.
<laughs> 아, 까비.
뭐야, 저기 또 이기고 있어?
오와리니 시테아루.
<laughs> 왜 속삭이는 것이지?
오와리 시. 아씨.
어디 겐, 겐지판 에이에스엠알인가?
아, 미쿠미쿠니 시테테가 하게루.
어, 잠깐만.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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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뭐지?
아이, 아이, 씨발.
씨앗 쳐야
아!
<laughs> 씨.
영웅.
씨.
저는, 저는 무슨, 모든 스킬을 다 맞췄습니다. 저희는, 자, 자는 죄가 없는 데스.
이 씨발. 존나리년. 뭐야, 아니, 어떻게 잡았노? <laughs> 아니, 아니, 소를 어떻게 잡아? 아, 님, 님들 심한? 흐르는 물처럼 심하다? 빨리, 빨리 하나만 골라보세요.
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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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강물을.
흐르는 물처럼.
오케이, 오케이.
Like wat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 새끼는 씨발 뭐 함 뜰까? 함 뜰까?
흐르는 강물을.
이거 맞음? 이거 맞음?
저기
이거 맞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씨앗을 모아 적이 모으기 전에
<laughs> 퍼킹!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이 개새끼 저거 존나 세네.
We need 겐지.
오케이, 오케이.
용사여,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 씨발, 안 쪼고 그냥 패스면 저, 저만은 죽였을 텐데.
아, 뭐야, 씨발.
아니, <laughs> 그렇다고 자연스럽게 하도 안 맞추면 어떡합니까?
아, 이거 용발 체어로 가려는 마, 나의 경로를 단축시키는 행동이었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응.
뭐야, 이 새끼. 미친 거야?
미친 게 아니었다?
전혀 미친 게 아니었다? 누구, 누구, 어떤 새끼, 어떤 새끼, 어떤 새끼.
오, 나한테 빠졌다, 변이. 헤헤헤, 변이가 여기 빠져? 뭐? 변이를 요따 빼? 죽어야지.
식! 식!
씨?
<laughs> 어딨어?
<laughs>
어디서 이 건방진 말랑카우 새끼요?
어딨어? 어딨어, 이 한우년.
어딨어 이 말랑카우 새끼. 오, 오대, 오대, 아오, 오,
오!
터우!
앙코르까지.
아닌 것 같기도 해. <laughs> 빤스런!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한 땀 한 땀.
제적, 제적.
새로워진 기분이.
팅! 하지, 뭐야? 아니, 잠깐만.
뭐, 팅 있어?
가냐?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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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실, 시드 좀, 시드 좀, 시드 좀, 시드 좀, 시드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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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있구나.
<laughs> 아, 사이버그 민접함.
<laughs> 생각해보니까 나 저거 있구나. 왜 쫄고 있었지? 저거의 존재 자체를 잊고 있었네.
뭐, 두려워요.
오! 그 움직임의 결과는? 과연?
너희들의 공포에 내 아이들이 쓰러졌다.
어? 어?
<laughs> 으, 나는 살았어. 나, 나, 나도 같이 춤춰줄게. 외롭게 가지 않게 나도 춤춰줄게.
<laughs> 저 죽어야 되는데. 아바님! 아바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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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검에 질린 움직임. 아, 살려주는 떼치! 살려주는, 살려주는 떼치! 살려주는, 살려주는 씨발.
<laughs>
아, 씨발. 건방지게 앞에서 똥꼬샷.
아니, 우리 화면 어휘가 이상한데요? 힐난할 때가 아니라
하지메이! 하지메이!
뭐지?
하지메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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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착해? 착하고 멍청해 보여. 춤을 내가 추는 수 없.
아니, 씨발! 아니, 님, 님 준비됨? 저 새끼들 존나 건방진데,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먼저 들어갈게. 내가 먼저 들어갈게.
아니, 진짜, 뭐하냐고! 어?
<laughs> 아, 너무 불쾌해. 에, 에메랄드 없음, 에메랄드 없음. 아, 너무 불쾌해, 씨발.
아! 아! <laughs> 씨발.
내 작은 씨앗이
사이보그의 날렵함. 아,
뚝배기.
해라.
<laughs> 아, 더럽다 더러워. 이게 <laughs> 양악팟이 아니면 <laughs> 뭐란 말인가.
아, 맹독가시. 말도 안 돼.
맹독가시 바늘가시 피랄락.
영웅들이여, 씨앗을 모아라. 어서!
어, 아래쪽 안 되네.
헉, 말도 안 돼. 너무 어그로를 잘 빼잖아. 안 되겠다.
어.
탑공성을 먹으러 갈 수밖에 없겠는걸?
<laughs> 아프지? 아, 아프지?
뭐야. <laughs> 아니, 저, 저, 제가 왜 체력이 걸레짝이 돼 있냐, 쟤?
우리 말티의 친구가 여기로 지나가지 않을까요?
<laughs>
헉, 미드, 미드, 미드.
아닌가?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준비가 됐네.
그럼 뭐 라인 미는 거지.
오, 화면 궁 잘 들어갔다. 너무 아름답게 들어갔다.
근데 님들 오- 이, 쟤, 쟤네 이 대 오인데?
님들 언, 언제 안?
과연? 어?
어? 이 새끼들 원 플러스 원 씨발. 아 잠만. 아 잠만.
어?
아 잠만. 아 씨발.
씨앗이 자랐구나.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거라.
유격인! 어, 아, 이 새끼, 와, 와, 저 새끼, 뭐, 뭔데? 무빙 뭐야, 저거. 이따가 할게, 이따가, 이따가. 대풍처럼. 쇽! 어, 안 가.
<laughs> 너무 불쾌해.
<laughs> 뭐야.
크라우드 서핑 해줘.
어? 이것은 던진 것.
팅딩딩딩딩딩.
아, 안 됐어! <laughs> 아니.
응 기보, <laughs> 응 기보.
하나도 안 튕겼죠? 음, 하지만 옷을 잘 밀어도 아 근데 세 개구나.
촉?
불쾌하게 복과 탑이 다 밀려서 씨앗 하나 부숴먹은 거 말고는 아무런 이득을 거둘 수 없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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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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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가능? 아바 가능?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아 너무 불쌍해.
로우.
<laughs>
우와!
<laughs> 아, 춤춰줘, 춤춰줘야겠다.
너무 불쌍해.
안 되겠다.
<laughs> 아 성공에 걸려버렸어.
그럼 나도 줘야지!
<laughs> 아니, 뭐야, 이 새끼. <laughs> 아니, 미치, 미쳐버린 건가?
<laughs>
진짜 무엇 암시하는 것이지?
아니, 옆, 내, 내 옆에 켈타스 있었던 걸로 아는데? 이 새끼, 내가 나였으면 와갖고 바로 불작 면상에 그냥 날려버리는데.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럼 즉시 최종 진압물.
<laughs> 아, 그런 방법이? 안 되겠다. 아, 씨발, 나의, 나의 폭렬참을 자랑하고 싶단 말이야, 지금! 어?
님.
뭐야? 뭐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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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하지메. 뭐야? 스킬 하나만 쏴봐라.
시간이 되었다. 해야 할 일을
애들 피 다 빠졌는데? <laughs> 김타래가 열심히 일해야 돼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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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아, 너무 느려. 우리 소새끼 이십 렙 궁극기가 뭔지 볼까? 데스메탈? 넌 죽었다.
그냥 죽어라. 역전의 의, 의지가 없다고.
아니 근데 저거 쓸 바에 진짜 뭐지?
씨앗이 다시 자랄
크라우드.
광란 군간 가갖고 그거 하는 게 훨씬 나은데.
준비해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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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에이, 겁쟁이 새끼. <laughs>
푸시.
<laughs> 그건 무모, 무모한 거 아닐까?
근데 님들 저희 사실 지금 상황이 막 썩 그렇게 좋진 않거든? 님 뭐야, 이순렉도 뭐야? 헉! 진! 진화의 골리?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다.
이십 렙만은 진화의 권리로 가야지. 겐지를 위해.
용검 겐지도 아닌데? <laughs>
아니 뭐 <laughs> 내가 살아야지.
어?
님, 님 어딨어?
어, 잠만, 잠만, 전멸이 꼬였다. 전멸이 꼬였다. 아! 어, <laughs> 화면을 감사합니다.
응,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어, <laughs> 튈 거야, 수고해. <laughs>
아, 데스메탈.
에, 에바추르님.
어딨어? 갑시다. 길 있거든.
쉐이크!
<laughs>
쉐이크! <laughs>
<laughs> 아, 너무
아, 너무, 너무 불쾌해, 씨발.
<laughs>
<laughs> 너무 불쾌해.
아, 이렇게 불쾌할 수가.
정말 불쾌하게 그지없는 게임이 따로 없군.
아, 옆에서 제라툴 얼굴 빼꼼빼꼼 내미는데 말텐 아무것도 못하죠. 아, 누구 아래 켈타스?
저적, 저적, 저적.
오, 빡. 괜찮아, 우리가.
우리가 더 강하다.
난 죽을 것 같아.
음, 우린 할만한데 오면 전멸 들고 있던가 <laughs> 질풍참 들고 있던가.
음, 할만해.
<laughs>
왜? 왜? 왜 너, 왜 너 나랑 싸우면 이겨?
뭐야 이 말랑카우 새끼.
이길 것 같기도.
어? 개씨 말랑카우 새끼.
<laughs>
아니, 이 새끼가 성체를 살려놨잖아? 성체를 살려놨어? <laughs>
아 근데 이제 뭐하냐? 그래서 이제 우리 뭐함? <laughs> 그니뭐?
<laughs> 님들 그래서 우리 이제 뭐함?
공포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아.
좆됐네. 그니뭐? 진짜 나 왜 여기까지 옴?
쉐이크 반스론!
돼.
<laughs>
슬로우를 걸어주겠다.
쉐이크 반스론! <laughs> 어? 뭐지? 아니, 이 각은?
응, 안 돌아가 비용신아. <laughs>
난 죽여줘. 빨리 공생체가 되고 싶어. 후! 안돼! 왜 들어? <laughs>
아! 아! 용발! <laughs> 새끼야! 저리 가! <laughs>
아, 우리 말티엘의 외로운 싸움.
아, 안 되겠다.
<laughs>
음, 음.
어, 제라툴님의 windmill을 안 돌 수가 없군. 아, 투명 windmill. 아, 아, <laughs> 어, 뭐야.
아.
이 상태에서도 라디오는 떨어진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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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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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다리 어택.
어, 라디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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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다리 와카, 와키자키 어택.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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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으, <laughs> 쓰레기들.
안 돼. 박제 쓰고.